네시 칼럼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제 처가 어르신들의 고향은 경상북도 울릉군입니다. 그래서 몇 차례 가족들과 함께 고향에 방문했습니다. 우리 가정은 오 대째 예수님을 섬기고 있는 가정이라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고향인 울릉도의 할아버지에 의해 두 곳의 교회가 개척이 되었습니다. 친할아버지 가정에서 옥천제일교회가, 외할아버지에 의해 천구백십구 년 태학교회가 가옥에서 세워졌습니다. 한국교회 초기 역사와 울릉군의 복음 전래의 발자취를 더듬어 가기 위해 자료를 찾아보던 중에 김명호 목사님께서 울릉군 기독교에 관한 귀한 자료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장 포항 남노의 울릉시찰회에서 울릉군 기독교 백년사 천구백구 년에서 이천구 년까지를 정리한 역사적인 면면을 이 시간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조선예수교 장로회 사기에 의하면 천구백구 년 울릉도 나리교회가 설립되었습니다. 강원도 삼척군 부호 감리교인 김병두의 전도로 함영수 등 여러 사람이 전도되어 예배당을 신축하고 교회를 설립하였다라고 기록하여 울릉도의 교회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계속해서 울릉도 장흥교회와 저동교회, 도동교회가 설립하다 차삼교회는 감리교 교인 김병두가 전도 설립하였고 도동교회 김성선은 자기 가옥을 예배당으로 봉헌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울릉도의 최초로 교회가 설립된 가정입니다. 당시 강원도 지역은 선교사들의 선교 지역의 분할 정책으로 캐나다 감리교회 선교부 지역에 있었으며 강원도에서 들어온 건서인 김병두의 복음 전도에 의해 울릉도의 최초 감리교회가 설립되었습니다. 이후 울릉도는 행정구역이 경남 관할 부산 지역이 되었고 경남은 호주 선교부의 선교지이자 부산은 선교본부로서 울릉도는 호주 선교부의 선교지가 되었습니다. 울릉도의 개척민들은 화전으로 밭을 일구며 어업에 종사하는 등 생업을 위하여 고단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울릉도에 처음으로 복음이 전파되자 힘든 삶을 신앙으로 극복하기 위하여 복음을 받아들였고 교인들은 대부분 혈연 관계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점차 육지에서도 신앙을 가진 자들이 입도함으로 교인들이 점차 늘어가게 되었습니다. 울릉도 교회 초기는 육지의 교육자를 모실 형편이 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울릉도 지역까지 교육자로 올 인재가 부족했으므로 매견시 선교사가 임명한 영수들이 교회를 인도하며 돌보았습니다. 당시 울릉도 순행은 포항에서 배를 타고 스물여섯 시간 이상 소요되는 험한 뱃길이었습니다. 또한 배멀미를 감당해야 하는 힘든 여행이었기에 누구나 선뜻 방문하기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순행은 매년 계속되었고 때로는 노회에서 선교사를 순행 목사로 파송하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에는 일제의 기독교 탄압을 피하여 온 준학서 목사와 동행했던 오우석 조사 백만술 영수가 그해 십이월 십이일 북면 현포교회와 천부교회를 순행하고 나리 장재를 넘어서 저동교회로 귀가하던 중 폭설에 묻혀 함께 순교하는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해방 후에도 울릉도 순행은 계속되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도동교회의 이장영 목사를 파송하여 울릉도의 담임 목사가 시무하게 되자 더 이상 울릉도 순행 제도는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이후 울릉도 교회는 성장을 거듭하여 열 개, 도동, 옥천, 강령, 통구미, 남양, 태하, 현포, 천부, 원천, 저동의 교회가 되었으나 천구백팔십일 년 에그니스 태풍으로 본 천부 마을에 있었던 원천교회는 복구되지 못하고 천부교회에 합병되어 예장통합 측은 현재 아홉 교회가 복음선교에 힘쓰고 있습니다. 울릉도 복음선교 이 세기를 맞아 울릉군의 일만여 주민의 복음화를 위하여 모든 교회가 열정을 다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천팔백팔십사 년 우리나라의 선교사에 의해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그 복음이 천구백구 년에 대한민국의 동해 땅 끝자락인 울릉도에 이르기까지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백십여 년이 흐른 지금 울릉도는 비록 젊은이가 육지로 많이 떠났지만 그곳을 지키고 말씀을 전하는 교회의 성도들은 여전히 성령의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울릉도 교회와 울릉도 주민의 백 퍼센트의 복음화를 위해 극동방송 가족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매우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십시오. Dear brothers and sisters, let's remember we are so much precious in Jesus Christ.
네시 칼럼, 지금까지 심곡 제일교회를 담임하시고 한국문인협회 시인으로 활동 중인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공삼이 육육사 육일칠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